선생님, 성공에 대해 배우러 왔습니다. 입금은 했죠? 네. 제가 찾은 궁극의 방정식은 네, 성공은 없다 입니다. 거기 경찰서죠. 오늘은 제가 이 년 동안 자기계발서를 읽으면서 느낀 것들, 특히 그 중에서 제가 실수했던 것들, 그리고 최근에 깨달은 것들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은 없다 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두 번째, 만약 있다고 주장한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 세 번째, 도구는 도구일 뿐 진실은 아니다 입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자기계발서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뜬구름 잡는 얘기도 없고 겉만 번지르르한 문장도 없고 아주 실용적이고 유용한 지식들을 얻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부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자가 되기 위한 성공의 방정식들이 있다는 것에 흠뻑 빠져들었죠. 책을 읽다 보니 책의 저자들과 제 삶이 비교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에 비하면 저라는 사람은 참 형편없고 게으르고 바보 같은 선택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 삶을 좀 바꿔보기 위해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구체적인 계획들을 세워가는 노력을 했습니다. 거기까지는 아주 좋았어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세상을 점점 극단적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성공한 사람들이 사는 세상과 성공하지 않은 사람들이 사는 세상, 이 두 가지로 보기 시작했죠. 그리고 저와 제 주변 사람들에게 성공을 해야 한다라는 식으로 은근한 강요가 섞인 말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너 책 좀 읽는 게 어때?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 봐. 운동은 하고 있니? 넌 인생의 목표가 뭐야? 그걸 이루기 위해서 계획을 하고 있니? 그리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타인에 대한 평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이 책을 얼마나 읽는지, 돈은 얼마나 벌고 있는지, 몇 시에 일어나는지, 자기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기준으로 나름의 등급을 매기기 시작했죠. 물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느 정도 구별은 필요합니다. 복잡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해야 하니까요. 이때 나름의 구별을 하지 못하면 어른에게 반말을 한다든지 무턱대고 이성에게 들이대서 범죄자가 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구별을 진짜 진실이라고 착각하게 됨으로써 시각이 매우 좁아져서 저와 같은 실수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전 제가 가진 이분법을 진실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구분법에 의하면 가장 실패한 사람은 바로 저였죠. 그래서 저에 대한 자기 혐오가 심해졌고 만성적인 우울감이 생겼습니다. 네, 자기개발 탐독 이 년차 전 암흑기를 맞이하게 됐죠. 인생의 암흑기를 저만 겪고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룰루밀러라는 여성도 자신의 성 정체성으로 인한 이별, 직업적인 열정의 상실 등으로 인해 암흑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방황하던 중 어떤 과학자를 알게 됐고 그 과학자의 일대기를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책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에서 분류학자인 데이비드 스타 조던이라는 과학자의 일대기를 소개합니다. 아, 여기서 잠깐! 여러분 혹시 분류학자가 뭔지 알고 계신가요? 저도 이번에 알게 된 사실인데요. 지구상에 있는 다양한 생명들을 분류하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미지의 생명들을 찾아내서 그것에 이름을 붙이는 그런 일을 하는 학문입니다. 데이비드 스타 조던이라는 학자는 물고기, 우리가 흔히 어류라고 알고 있는 생명체들을 찾아내 이름을 붙이는 일을 수십 년간 해왔습니다. 책에서는 그와 그의 연구진이 찾아내 이름을 붙인 물고기가 오분의 일이나 된다고 하네요. 처음에 이 책을 읽었을 때 저는 그냥 자신이 찾아낸 어떤 영웅에 대해 찬양을 하고 끝내는 그런 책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 데이비드 스타 조던 인생 전체를 꼼꼼하게 추적하면서 그가 이뤄낸 업적과 더불어 그가 저질렀던 치명적인 실수, 과학자로서 한 인간이 남긴 오점을 발견합니다. 그 치명적인 실수는 바로 열성과 우성에 대한 오해였습니다. 당시 다윈의 종의 기원이 발간되면서 세상이 떠들썩했고요. 우생학에 대해서 조던은 열렬히 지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미국 사회에 심각했던 인종차별, 백인 우월주의, 범죄를 저질렀거나 장애를 겪고 있는 여성들에게 강제적으로 불임수술을 시키는 심각한 인권 문제를 야기시켰죠. 수십 년간 물고기만 연구하던 학자가 어떻게 이런 심각한 오류를 저지르게 되었을까요? 그녀는 이 이유를 찾기 위해 더 깊게 조사하던 중 충격적인 진실을 맞이합니다. 우리가 아는 물고기, 즉 어류라는 것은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물고기를 하나의 어떤 종으로 보는 것은 인간 중심적 사고에서 나온 편협한 관점이었으며 그를 뒷받침할 과학적 근거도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즉 책의 제목처럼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진실을 만난 것이죠. 책에 재미있는 예시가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소, 연어, 폐어 중에 나머지 둘과 같고 다른 하나는 뭘까요? 당연히 우린 소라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정답은 연어입니다. 이 소와 폐어는 호흡을 하는 폐와 같은 유사한 기관이 있고요. 연어에겐 그런 기관이 없습니다. 또 폐어와 소에겐 후두개가 있고 연어에겐 후두개가 없고요. 폐어와 소는 심장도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연어와 폐어는 과연 같은 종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처럼 수많은 물고기들이 자신들과 같이 물에 사는 이웃들보다 오히려 물 밖에 살고 있는 생명체들과 공통분모를 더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공통분모가 워낙 다양하고 많아서 물고기들 자체를 어류라고 부르기에는 공통점이 없다는 것이죠. 이런 사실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과학자들이 열심히 진실을 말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사람들이 어류를 믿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방금 소와 폐어가 비슷하다는 걸 알았어도 마음으로 완전히 동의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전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왜 자기계발서를 읽으며 암흑기에 빠진 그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어떤 생각이나 이론은 결국 누군가가 만든 도구일 뿐입니다. 그게 과학이든 자기계발서든 지나가는 동네 아저씨가 말하는 꼰대 발언이든 모두 어떤 도구일 뿐이죠. 거칠게 말해서 과학은 세상을 이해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엔 아직 밝혀내지 못한 게 무수히 많죠. 그러므로 오늘 발견된 과학적 진실이 내일은 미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기계발서도 자신이 생각하는 성공을 이뤄낸 어떤 사람이 만들어낸 개념적 도구일 뿐입니다. 그것은 정답도 아니고 정답이 될 수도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기계발서는 성공 방정식이 아무리 그럴싸해도 그것은 누군가가 만든 도구일 뿐이며 아무 의심 없이 받아들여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한테 맞으면 쓰는 것이고 나한테 맞지 않으면 버리면 되는 편한 마음으로 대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이죠. 그렇다면 도구가 아닌 진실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데이비드 스타 조던이란 학자가 수십 년간 물고기를 찾아다니며 수천 마리의 새로운 종을 발견했다는 것. 그 과정에서 수많은 노동 착취도 있었다는 것. 그가 의심 없이 물고기를 하나의 종이라고 착각했던 것. 마치 물고기를 분류하듯 사람도 분류했다는 것. 제가 이 년 동안 열심히 자기계발서를 읽었지만 오히려 암흑기를 겪었다는 것. 하지만 그로 인해 오늘 이 영상을 찍을 수 있었다는 것. 아무 생각 없이 십구 년간 써왔던 일기 때문에 그 암흑기를 벗어날 수 있었다는 것. 여전히 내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지만 이런 나와 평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 이런 게 진실이 아닐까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추상적인 내용이 많아서 다소 어렵고 불편하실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든 것은 저와 같은 실수를 여러분이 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이 컸고요. 혹시 부족한 점, 바라는 점, 궁금한 점은 댓글로 언제든지 달아주시면 찰떡같이 알아듣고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남들의 생각이 아닌 여러분만의 생각, 여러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ne, two, three, four. I am not a raincoat.